안녕하세요. VOCA VOCA 강의의 심순이 언니입니다. 오늘은 우리 Day 12를 할 거고요. Day 12 첫 번째 단어는 호스트가 나와 있네요. 우리 호스트는 주인이나 호스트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떤 단어와 같이 기억해 주시냐면 우리 이전에 했던 guest라는 단어와 같이 기억해 주시면 돼요. guest는 누구였죠? 손님이었죠. 그래서 그 게스트하우스의 주인을 우린 뭐라고 하나요? 그쵸? 호스트라고 하죠. 그래서 호스트는 주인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human이 나와 있어요. 우리 human은 휴먼 다큐라는 프로 보셨을 거예요. 이 사람의 내용을 다루는 다큐죠. 그래서 human은 인간, 형용사로 쓰이면 인간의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갈게요. 임팩트가 나와 있죠. 우리 임팩트는 우리가 어떤 걸 봤을 때 아, 그거 진짜 임팩트 쩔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심우철 선생님의 단어 암기 연상법을 봤더니 그건 정말 임팩트가 있더라 라는 식으로 외워줄게요. 그래서 임팩트는 영향력이나 충돌을 의미하고요. 동사로 쓰이면 충돌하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가볼게요. industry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industry는 산업이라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근면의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bio industry 하면은 생명공학 산업을 의미하고요. 뭐 food industry는 당연히 식품 산업, 그리고 tourist industry는 관광 산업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 그러면 여기서 파생되는 단어 하나만 더 알아보고 가볼게요. 형용사로 쓰이면 뭐가 되냐면 industrious가 돼요. 그래서 industrious는 그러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그쵸? 근면한, 성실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industry는 산업 근면, industrious는 근면한인 거 우리 같이 기억해 두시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어 갈게요. interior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interior, 인테리어라고 많이 하죠. 그래서 인테리어는 건물 안쪽을 디자인하는 거죠. 그래서 interior는 안쪽, 형용사로 쓰이면 안쪽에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다음 단어 저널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저널은 어떤 신문이나 정기 간행물이나 일기를 의미하죠. 그래서 저널리즘은 뭐 신문 잡지 업계 뭐 혹은 저널리즘을 의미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널리스트는 기자나 편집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kingdom이 나와 있어요. 우리 kingdom은 어떻게 외워줄까요? King은 왕이죠. 왕이 사는 dom이에요. 당연히 왕국이겠죠. 그래서 kingdom은 왕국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law가 나와 있어요. 우리 법을 다루는 사무소, 회사를 로펌이라고 하죠. 그래서 law는 법을 의미해요. 그럼 우리 한 단어 같이 알아보고 갈게요. 우리 그러면 lawyer. ER이 붙게 되면 사람을 의미한댔죠. 그래서 법을 다루는 사람 누구를 의미하죠? 그쵸? lawyer는 변호사로 쓰인다는 거. 그래서 law는 법, lawyer는 변호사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두시고 우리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machine이 나와 있죠. 우리 machine, 커피 machine은 뭘 의미하죠? 그쵸? 커피를 내려주는 기계를 의미하죠. 그래서 machine은 기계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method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method는 방법의 의미를 지니고 있죠. Nest가 나와 있어요. 우리 nest는 어떤 단어랑 같이 기억해 주실 거냐면 rest라는 단어랑 같이 기억해 주세요. rest는 어떤 의미를 지니냐면 휴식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새들이 휴식을 취하는 nest, nest는 둥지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nest, rest 둘 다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둘 다 외워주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occasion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occasion 어떤 식으로 외워줄까요? 우리가 무언가가 만족스러울 때, 만족스러울 경우에 okay라고 하죠. 그래서 occasion은 때나 경우나 기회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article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article는 기사나 논문이나 품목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Aspect 나와 있죠. 우리 aspect는 어떤 단어랑 같이 외워주냐면 respect랑 같이 외워주실게요. 우리 respect는 어떤 뜻이었죠? 그쵸? 너, 나, 너 굉장히 respect해 라고 하면 존중하다, 존경하다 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그의 aspect를 respect의 aspect는 측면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aspect는 측면이나 모습이나 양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가볼게요. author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author는 작가나 저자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Cancer 나와 있죠. 우리 cancer는 암을 의미하죠. 그래서 cancer cell 하면은 cell은 세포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암세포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가볼게요. choice 나와 있죠. 우리 choice. 얘는 실생활에서도 많이 쓰이는 단어죠. 둘 중에 하나 네가 choice 해봐 라는 식으로 말할 때 쓰이죠. 그래서 choice는 선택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럼 선택하다 동사로 쓰이면 영어로 뭘까요? 그쵸? choose. Choose는 동사로 사용되어서 선택하다. 그리고 choice는 명사로 선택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risk가 나와 있죠. 우리 risk는 얘도 실생활에서 요즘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요. 너 그 리스크 감수할 수 있어? 라는 식으로 말할 때 쓰이죠. 그래서 risk는 위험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high risk, high return이란 말은 위험이 높을수록, 고위험일수록 high return, 돌아오는 게 많다, 높다, 고수익이라는 말로 high risk, high return도 얘는 그냥 알아두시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Salary가 나와 있죠. 우리 salaryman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냥 월급을 타서 생활하는 사람을 의미하죠. 그래서 salary는 봉급, 월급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safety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safety zone, 안전지대, 공사 현장을 가면은 safety zone이라고 많이 쓰여져 있는데요. 안전지대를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safety는 안전이에요. 그러면 안전한이라는 형용사는 뭐가 될까요? 그쵸? 당연히 safe, ty가 빠진 safe가 안전한이라는 형용사의 의미를 지니고 있겠죠.
다음 단어 schedule이 나와 있어요. 우리 스케줄도 많이 들었죠. 연예인의 스케줄, 연예인의 뭘 얘기하는 거죠? 그쵸? 어떤 일정이나 시간표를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스케줄이 동사로 쓰이면 예정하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silent가 나와 있는데 우리 silent는 어떤 식으로 외우면 좋을까요? 사일, 사이라고 연상해 주세요. 사일, 넌, 우리 사이가 넌, 틀어졌다고 생각해? 라고 물어봤더니 그가 침묵했다 라는 식으로 연상해 줄게요. 그래서 silent는 조용한, 침묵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pollution이 나와 있죠. 우리 이전에 했던 environmental pollution 혹시 기억하시나요? 환경 오염을 의미했죠. 그래서 pollution은 오염의 의미고요. 그러면 pollution의 동사 형태는 어떻게 될까요? pollute 동사로 사용되면 뭐 오염시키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pollution도 중요하고 pollute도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둘 다 외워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poverty가 나와 있죠. 우리 poverty. 우리가 좋아하는 쌀국수를 포라고 하죠. 그래서 빈곤과 싸우기 위해 포만 먹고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poverty, 빈곤이라고 연상해 주세요. poverty, 빈곤 외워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rail이 나와 있죠. 우리 레일바이크 타보셨을 거예요. 뭐 요즘에 뭐 수학여행이나 이런 거 많이 가서 레일바이크 타죠. 그쵸? 레일은 선로나 난간을 의미하고 있어요. 다음 단어 레이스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레이스, 카레이서 들어보셨죠? 카레이서. 경주하는, 차로 경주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레이스는 경주라는 의미. 경주라는 의미는 상대적으로 쉬워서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의미? 인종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racism은 인종차별을 하는 그런 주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race, 인종의 뜻을 가지고 있고 인종차별주의는 racism이다 라는 것까지 같이 외워두시고 우리 넘어가 볼게요. silence 나와 있죠? 우리 아까 silence의 형용사 형태가 좀 전에 했던 silent였죠. 그래서 silent는 형용사로 고요한, 침묵하는 이라는 형용사의 의미였고요. 명사 형태가 되면 silence가 돼서 고요나 침묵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외워줄까요? silence, silen이 없 이런 식으로 외워주세요. 그러면 고요하고 침묵하겠죠. 다음 단어 가볼게요. tension 나와 있죠. 우리 tension은 굉장히 뭐 high tension이다. 굉장히 높은 극도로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tension은 긴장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society가 나와 있죠. 우리 society는 많이 들어본 단어죠. 사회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sale 나와 있죠. 우리 세일은 판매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세일은 뭐 이거 상품 세일해 라는 식으로 할 때는 정확히 말하면 어떻게 쓰이냐면 할인 중인이라는 의미일 때는 전치사 on을 붙여서 on sale이라고 쓴다는 거. 그래서 세일은 원래 판매라는 의미고 진짜 할인 중인 이런 의미는 on sale로 쓰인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standard가 나와 있죠. 우리 호텔을 예약할 때 보면은 standard room이 있고 뭐 deluxe room이 있고 suite room이 있죠. Standard가 가장 표준이 되는 룸이에요. 그래서 standard는 표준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다음 단어 staff가 나와 있죠. 우리 staff. 어떤 카페나 이런 데 보면은 staff only라고 써진 부분이 있죠. 오직 스태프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staff는 직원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youth가 나와 있는데 우리 youth는 어떤 단어랑 같이 외워주시면 좋으냐면 young이라는 단어랑 같이 외워주세요. 우리 young은 무슨 뜻이었죠? 그쵸? young은 형용사로 뭐 젊은 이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young은 젊은이라는 의미고요. 그리고 youth는 명사 형태로 젊음이나 청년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가볼게요. Theory가 나와 있죠. 우리 빅뱅 이론, Big Bang Theory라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theory는 가설이나 이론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trouble이 나와 있죠. 우리 현아의 유명한 노래 Troublemaker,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말썽꾼을 의미하죠. 그래서 trouble은 걱정거리나 고생이라는 명사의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로 쓰이면 걱정시키다, 괴롭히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 단어 가볼게요. violence가 나와 있죠. 우리 violence 어떻게 외워줄까요? vio, vi로 len, 널 때릴 거야 라는 식으로 연상해 주세요. 그래서 violence는 폭력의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 violence의 형용사 형태도 중요해요. violence가 형용사 형태가 되면 violent로 쓰인다는 거. 그래서 뭐 폭력적인, 난폭한의 의미를 지니겠죠. 그래서 violence 폭력, violent 난폭적인, 폭력적인 둘 다 외워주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weekend가 나와 있죠. 우리 week는 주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end는 끝이죠. 주가 끝나는 거니까 주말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weekend는 주말을 의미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패턴 나와 있죠. 우리 패턴은 요즘 핸드폰에서 지문인식 말고 이렇게 패턴 그릴 때 있죠. 잠금 해제할 때. 그래서 그 패턴은 양식이나 모범이나 무늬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objective가 나와 있어요. 우리 objective는 목표나 목적, 객관적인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단어예요. 그리고 subjective, 반대말인 subjective는 주관적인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거 무조건 기억해 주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luck이 나와 있죠. 우리 굉장히 운이 좋은 친구한테는 "아, 너 진짜 lucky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luck은 행운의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 lucky는 운이 좋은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운을 빌어라고 할 때 우리 뭐라고 하죠? Good luck이라고 하죠. 다음 단어 레벨이 나와 있어요. 우리 레벨은 수평이나 수준이나 표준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단어 joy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joy는 우리가 좋아하는 레드벨벳의 조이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우리 굉장히 joy 보면은 아, 기쁘죠. 그래서 joy는 기쁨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insurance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in은 in은 안에라는 의미죠. 그리고 sure는 sure, 확실하게 하는 이라는 거 떠올려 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 마음을 편안하게 아주 확실하게 해주기 위해선 보험을 들어놔야겠죠. 그래서 insurance는 보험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incident가 나와 있어요. 우리 incident는 사건, 사고를 의미하고요. 그래서 우리 이전에 배웠던 단어 어떤 단어랑 같이 기억해 주시냐면 accident 기억하시죠? 우리 accident는 어떤 의미였죠? 그죠? 사고의 의미였죠. 그래서 incident, accident 다 비슷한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어 frame이 나와 있어요. 우리 어떤 틀 안에 틀을 이미 다 짜놓고 거기다가 사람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 뭐라고 하죠? 프레임 씌운다고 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야, 심슨쌤 진짜 머리 크시지 않냐? 라고 하면 프레임 씌우지만 실제로는 훨씬 작으셔 라는 식으로 연상해 줄게요. 그래서 프레임은 틀이나 구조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devil이 나와 있죠. 우리 Red Devils 하면 붉은 악마를 의미하죠. 그래, 그리고 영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뭐 The Devil Wears Prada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devil은 뭘 의미하냐면 악마라는 의미고요. 형용사로 쓰이면 나쁜이나 사악한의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courage가 나와 있는데 우리 courage는 어떤 식으로 떠올릴까요? 본인이 만든 카레를 맛보고 이게 바로 courage라는 식으로 굉장히 용기 있게 말한다는 걸로 떠올려 주세요. 그래서 courage는 용기나 용감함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encourage 기억해 주셔야 돼요. encourage는 격려하다. 용기가 있게 만드는 거니까 격려하다. 그 다음에 courageous는 용감한이라는 의미로 쓰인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우리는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bill이 나와 있죠. 우리 식당 가면은 빌지 좀 막 엄마들이 어떻게 하죠? 빌지 좀 달라고 해 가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bill은 청구서나 계산서라고 해요. 그리고 이 표현 아주 외국 갔을 때 유용한 표현이죠. 음식을 다 먹고 나서 Can I get the bill 하면은 영수증, 빌지 좀 갖다 주시겠어요? 라는 의미로 쓰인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우리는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blood가 나와 있죠. 우리 blood type은 뭘 의미하죠? 그죠? 혈액형을 의미하죠. 그래서 blood는 피나 혈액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단어네요. belief가 나와 있어요. 우리 belief는 화장품 브랜드 중에 요즘 빌리프가 있잖아요. 굉장히 믿음직스러운 브랜드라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belief는 믿음이나 신념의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 그럼 동사로 믿다는 어떻게 쓰죠? 그죠? 스펠링 잘 생각해 주셔야 돼요. Believe는 믿다라는 동사인 거 우리 같이 기억해 주시고 우리 이번 강도 이렇게 마치고요. 꼭 복습하시고 우리는 다음 강 Day 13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